안녕하세요 여러분, hoonilife 훈입니다. 예, 언제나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요, 요리 영상이 아니고 저희 가게에서 이제 주로 쓰는 조미료입니다. 바로 폰즈입니다. 폰즈는 일본 요리에 진짜 빠질 수 없고요. 폰즈가 없이는 뭐 일본 요리를 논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. 특히 우리 가게에서도 주로 쓰는 조미료인데요. 직접 제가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 이 폰즈를 여러분들한테도 좀 알려주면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오늘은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그럼 여러분 같이 폰즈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mirin 80cc랑 술 300cc를 냄비에 넣고 한번 술을 날려줄게요. 이렇게 술이 다 날라갔습니다. 그러면 정수물 250, 정수물 없으시면 그냥 수돗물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250. 그 다음에 식초요. 식초가 250. 그 다음에 진간장. 진간장이 450. 네, 그 다음에 다이다이즈라고 그러거든요. 다이다이즈 100cc요. 그 다음 설탕입니다. 설탕이 70cc. 그 다음 콤부를 적당량 넣어주십시오. 그 다음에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시고, 좀 약불, 중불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왜냐면 이 옆에 가생이가 다 타기 때문에, 천천히 불을 가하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제 끓이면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막 하죠. 그럼 이때 카츠오부시를 한 가볍게 두 주먹 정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거품을 걷어내 줄게요. 불을 더 약하게 해주시고, 예, 이 정도 끓이시면 이제 꺼주세요. 이렇게 되는데 이게 완성입니다. 자, 완성된 폰즈입니다. 네, 이걸 한번 걸러야겠죠? 이게 원래는 하루, 언제나 그랬듯이 하루를 냉장고에 보관해 주셨다가 그 다음날 이렇게 걸러서 하시는 게 더 우마미가 빠져나오거든요. 예, 꼭 그렇게 하시고, 근데 오늘 시간상 바로 걸르겠습니다. 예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예, 여러분 어떠셨습니까? 예, 근데 만드는 과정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충으로 이제 설명을 하나 더 드릴게요. 예, 아까 그 이제 등장했는데요. 예, 다이다이즈라 그래가지고 다이다이라는 이 과실이거든요. 이 한국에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보통 이게 생으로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원액으로 이렇게 돼서 병으로 판매되는 게 보통 많아요. 보통 유자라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감귤류 같은 뭐 밑강 아니면 오렌지 뭐 그런 식으로 원액이 이렇게 팔 겁니다. 이걸 구할 수 없는 분들은 유자나 뭐 그런 감귤류 100% 감귤류 이 그 원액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예, 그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예, 근데 저는 특히 이 다이다이를 좋아하는 게 유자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향이 너무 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인 요리에 다 맞기보다는 이게 그 재료를 많이 이렇게 골라서 써야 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. 아니면 계절 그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다이다이즈. 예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다이다이즈를 많이 씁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예, 여러분들 이제 폰즈를 직접 만드셔서 한번 드셔보세요. 예, 보통 이렇게 시중에 파는 그 폰즈랑은 차원이 다릅니다. 예, 아무래도 그 화학조미료라든가 그런 것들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예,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올 테니까 또 뵙시다. 자, 그럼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봬요.